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패드 구 점 칠, 아이패드 프로 구 점 칠과 어, 애플 펜슬 개봉기 해보겠습니다. 정말 제가 애플 제품을 새 걸로 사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항상 중고 샀는데. 네, 우선 순서는 얼음 먼저 뜯어야겠죠? 애플, 아니 아이패드 구 점 칠입니다. 제가 뭐 물건 살 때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오늘은 좀 좋네요. 이겁니다. 경건하게 뜯게 되네요. 진짜 이렇게 알고? 빨리 케이스도 사고 필름도 사고 해야 되겠어요. 전 좀 잘 떨어뜨려서. 하, 세상에. 저도 다른 유튜버들처럼 멋지게 던져보고 싶었어요. 자, 세상에. 이 뜻깊은 순간을 좀 남겨보고 싶었습니다. 얘네들이 제품을 잘 만들긴 잘 만들어요, 진짜. 최고야. 음, 세상에. 이렇게 들라고 손잡이가 있네요. 음흠, 음흠. 음, 제거보다 좀 작은데요? 좀 작은데? 제가 지금 아이패드가 있거든요. 음, 에어가 있는데, 어, 좀 작다. 뜯어보겠습니다. 제조 연월일이 십구 년 이월이에요. <laughs> 어머나. 켜볼까요? 음, 전원을 여기를 누르면 켜질 겁니다. 충전이 돼 있겠죠? 음, 그리고 카투티가 안 돼 있다고. 오, 카메라 쏙 들어가 있어요. 이게 또 화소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하, 좋습니다. 라이트닝 케이블 정품 써주죠. 음, Hello 떴어요. Press home to open. 한국어. 음, 지역 대한민국. 그리고 자, 안전하게 뜯어보고요.
배터리 백 퍼센트네요. <laughs> 빠른 시작. 수동으로 설정. 음, 빠른 시작. 아이오에스 십일 이상 설치된 가까이 가져와서 자동으로 로그인합니다. 가까이 가져와서 자동으로 로그인한다? 아이폰, 아이패드를 사용하는 경우 가까이 가져와서, 아, 십일? 가까이 가져오라고? 이게 되나? 음, 될까? 우이씨. 자, 가까이 가져왔어. 사이즈는 똑같네요. 어, 잘하면 케이스 맞을 수도 있겠는데? 이 케이스 제가 좋아하거든요. 근데 좀 지저분하긴 한데. 네. 이게 몇인데? 음, 어디 보자. 버전이 키보드도 있거든요. 키보드 한번 해봐야겠다. 완전, 와, 이거 맞으면 대박인데. 자, 보자. 일반의 정보. 아이오에스 버전 정보가 안 나오네요. 버전 정보는 어디 나오지? 어, 안 나오는데? 음, 소프트웨어. 자, 십이 점 일사 가까이 됐는데? 음, 안 돼. 수동 설정. 어, 와이파이는 여기 있고요. 아이고. 어, 이 동네 와이파이가 많네. 음흠. 네, 그리고 나머지 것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예. 한국 거네요. 크, 참, 이게 왜 이렇게 싸게 팔지? 이건 아무래도 설명서 같네요. 음흠. 아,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 스티커도 들어있어요. 우와. 왜 이렇게 잘 만드니? 계속. 어, 지문을 사용해 결제할 수 있습니다. 계속. 올려놓기, 반복적으로 홈 버튼 떼었다 올렸다.
떼라고 할 때까지 손가락을 홈 버튼에 대고 있습니다. 손가락 떼기, 올려놓기. 손가락 떼기, 올려놓기. 손가락 떼기, 올려놓기. 손가락 떼기, 올려놓기. 승인. 오케이. 잡는 방식 조절. 지금 자리에 손가락 끝을 반복적으로 떼기, 올려놓기, 떼기, 올려놓기, 떼기, 올려놓기, 떼기, 올려놓기, 떼기, 올려놓기, 완료. 암호, 숑. 음, 좋아요. 뭐지? 이렇게 세 장 뭔가 들어있습니다. 하, 진짜 이런 최신 버전을 제가 사게 될 줄이야. 그리고 아이패드가 좀 싸진 것 같긴 해요. 원래 이렇게 쌌나? 그리고 밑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좋아요. 깔끔하네. 음흠. 음흠. 또 박스 또 그냥 탁 보관해놔야지 나중에 중고 팔죠. 어, 아이튠 백업 복원. 음. 새로운 아이패드로 설정. 안드로이드에서 아이튠. 그래서 복원하면 사용자에게 자동. 어, 아니고 아이클라우드. 자, 보자. 어, 이게 애플 아이디가 모르겠는데, 음, 것 같은데 이거 백업 안 하죠? 음, 이거 잘 모르겠는데.
리얼리? 안 보였는데? <clears throat> 확인번 아이오에스 텐 또는 맥, 음, 이게 뭐지? 음, 아이디 문제네요. 받아도 쓸 수 없는 이 안타까운 현실 어떡하죠? 음, 음, 저는 그럼 이걸 설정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